아, 코스트코 왔어요. 아, 힘들어. 오늘 장을 몇 군데를 보는 거야. 암튼 코스트코 들어가 봅시다. 세일하네. 하긴 초콜릿도 다 안 먹었는데 뭐. 24불 99, 24불 99 안 보입니다. 아, 뭐가 많이들 세일을 하네요. 아, 이 시릴 때 이걸로 이 치약이 좋다는데 세일 안 하면 패슈. 패슈, 패슈. 화장품도 좀 사야 되는데. 우, 우. 지퍼락. 잡동사니 들어간 거 좀 사야 되는데 이건가? 이거 사야 되겠군. 12불 49. 이게, 오. 우. 아, 이런 거 사야 돼, 이런 거. 그래야지. 아, 집에 그냥 그건 이쁘기만 하고 별로 그렇게 편하지가 않아요. 쓸 때마다 불편, 불편. 아, 가구도 예쁜 게 많이 나왔다. 우리 미아 나오면 난리 나겠네. 자, electric. 이것도 온도 조절 되나? 필터를 세일할 때까지 내가 기다렸지. 세일, 세일. 근데 이거 세일 안 하네. <coughs> 꼭 세일할 때 사야. 전에 세일을 놓쳐가지고. 근데 이거 그때 그게 아닌데? 아무튼. 여기 지금 세일한단 말이야? 뭐 사다 드렸는데. 하나 더 있으면 좋긴 한데. 아니야. 고추장씨가 자제하라 그랬어. 일단 있으니까 패스. 패스, 패스. 그릇 섹션도. 이거 그때 살렸는데, 뭐 세일했었는데 다 팔렸었지. 그릇이 이 그릇이 필요해, 이 그릇이. 아무튼 세일할 때까지. 또 세일하겠지. 이게
This would be a good gift for someone, wouldn't it?
오, 정말. 고추장씨 이거 사라 그랬는데. 버섯도 사고, 포도도 사고, 로메인도 사고, garlic도 사고, 양파도 사고, 토마토도 사고, 와인도 사고. 이 와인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거 한번 사다가, 응? 이게 뭐냐? Brisket? 응? 한번 사다가, 이 마블 비싼 고긴 다르구나. 저거 사다가 한번 문을 떠봐야지. 여긴 고기 동네 고기가 많네. 어이구야. 추가되는 제품 목살, 이거 수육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소시지 이것도 세일했고, 그리고 타이레놀 PM 안 먹어봤는데 아무튼 세일해서 얘는 세일 안 했지만 기침이 요즘 너무 심하니까 감기약 위주로 얘 세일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컨디셔너. 이게 대박 세일했고, 그리고 이거 비계 까까, 이거 진짜 맛있잖아요. 비계 까까 강추 강추 두 봉다리 사왔습니다. 자, 아줌니 피부를 위해서 화장품 세일하는 거, 고추장씨 이게 뭐냐 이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육포, 김, 그리고 또 뭐 추가가 됐더라? 이 빵, 아저씨 빵, 그리고 extra virgin oil, 그리고 한국 마늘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걸 안 사 먹었었는데 마늘 사고, 그리고 뭐 샀지? 약 샀나? 아줌니 눈 건강 루테인 세일하는 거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세일합니다. 세일. 아, 두 박스 사고 싶네. 약국에 싫고, 아우, 또 많아지네 점점. 네, 고민되네. 또 커피 세일하네. 아, 진짜. 이거 사야 되지 않나? 아, 참. 엄청 고민되네. 고민하지 마. 그냥 넣어버려. 아이, 몰라. 아, 이것도 세일하는데. 커피 세일, 커피 세일 이거 할까? 이건 bean이 아니네. 갈려있는 거네. Dark roast. 저걸로 선택. 아휴, 무거워. 패키지에 노예, 패키지에 노예. 무슨 또 껍데기가 럭셔리해 또. 아, 참나. 다음에 사 먹어줄게요. 치즈, 치즈. 또 뭐 샀더라? 뭐 넣었어? boba, 우유 넣고. 뭐 더 추가한 거 없나?
계란 넣고, 나도 organic 계란 사 먹고 싶다. 암튼 아이고야, 많이 샀다. 이쪽으로 갈까? 이렇게 찌리리 많이 샀어요. haul을 안 하겠다라는 꼼수가 있는 아줌니. 아, 집에 갑시다. 아우, 힘들어. 영수증 확인 서비스. 이거 25불 쿠폰 나왔던 거 어딨지? 아무튼 25불 받았거든요. 영수증 확인 서비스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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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불 세일 받았는데, 그래서 total 50불 세일 받았거든요. 그래서 379불 67을 결제를 했고, 25불 어디 찍혔어? 내가 확인했는데 요건가? 하고 카드 요거? 암튼간에 띠리리 오늘 404불 total인데 25불 해가지고 또 25불 해가지고 아, 354불 결제됐구나. 그러네. 오케이. 카드 혜택 받았고. 하, 많이 샀다. 많이 안 살라고 노력했지만 코스트코 오면 최선입니다. 집에 갑시다. <laughs> 귀여워. 졸고 있어. 네, 가족 사진이다, 가족 사진. 안녕. 자자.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디 갔어?
아,
어떤 카톡 K R K
아, 진짜. 오랜만에 아줌니 커피 내려 먹습니다.
K A R A talk은 어떻게 T A L K A L K.
일 시작하면서 드랍 커피는 주말에 체력이 될 때만 먹게 되는 이 슬픈 현실. 회사에 K컵 커피가 있어서 맨날 그거를 먹기 때문에.
예, 그거 단어를 그렇게 따로 쓰면 어떻게 한 군데 다 들어가요, 그게.
떼르르르 떼르르 떼르르르 떼.
쭈르르 쭈르르르르르. 사야가 아닌 커피미. 아, 참 이전 사가지고 이전 안 썼나 그때? 처음 쓰나 고추장씨?
예.
크리스마스 컬렉션 조금 샀고, 이건 그냥 제가 샀던 거.
내 햇바닥 깔끔색이다.
야, 누가 와서 좀 도와줘.
좋겠다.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 지금?
우아한 커피는 저리 가라. <laughs> 고추장씨 뭐라고?
어?
손목에 팔찌 귀엽소.
같은 씨 빼고 있다고.
그래.
내가 줬어.
내년에 한번 심어보려고.
그래.
그거 내가 줬어, 이건. 팔찌.
잘했어. 아빠랑 딱이다, 야. 고추장씨랑 손목이 너무 두껍다. <laughs>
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넌 아빠니까 괜찮지. 그래. 우아한 커피 타임은 저리 가라.
엄마, 봐봐. 엄마, 또.
<laughs> 순 고추장씨.
쥐 할 말만 하고.
이것은 고추장씨.
내가 그렸다.
우리 노아가 그렸다.
먹어. 한 번에.
한 개도 안 똑같거든?
똑같거든. 아주 그냥 살 처진 표현을 잘했구만. <laughs> 정노아, 아주, 아주 잘했어.
너 요새 혹시, 이숙희, 너 요새 혹시 무술 배우냐?
Good job. 왜 무술을 배워?
응?
로스팅? 로스팅?
뭔 소리야, 그건 또.
어? 무술 안 배워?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해?
무술 같은 소리 하고 있대.
나 이거 써도 돼?
개기기는 내가 뭘 개겨?
응? 아, 이거 아빠 쓰잖아.
응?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안 돼.
고추장씨랑 똑같네. 아유. 어머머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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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자를 먼저 치워, 액자를. 아유, 정말 우아한 커피 타임은 없어. 잡았어. <laughs> 잡았어. 야야야야. 어머머! 괜찮아? 아프게 했어? 에휴, 정말.
정노아 다 띄워놓고 오면 정노아.
잠깐만. 나 이것만 하고 해줄게.
아니, 그게 아니고, 미아야.
아빠가
아유, 저 다 뜯어놓겠구만.
아빠는 이거 처음부터 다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었거든.
다 뜯어놓겠어.
근데 정노아.
드디어 다 내렸어. 커피, 커피. 고추장 씨는 블랙 커피, 아이스 커피.
이거 고추야? <laughs>
<laughs>
아빠가 됐다.
고추장 씨 한 잔 해. 자, 한 잔 찌끄려봐. 자, 짠하고 먹어야지. 건방지다. 짠. 건방진 고추장.
3.
아유, 맛있구만.
B랑 L 같이 있고.
진하네, 근데. 아유. Good.